모르겠다. 자, 얘가 미분을 할 거거든. 얘는 곱의 미분이니까 얘만 미분, 얘만 미분, 얘만 미분, 하나씩만 미분했어질 거야. 됐어요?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fx를 만약에 미분했다라고 얘기하면 f'x라는 건 얘만 미분 마이너스 1, 나머지는 다 그대로 나오게 될 거고. 맞지?
그냥 1
얘 미분, 아, 얘 1일 거고. 그치? 얘 1일 거고. 맞아? 그 다음에 더하기 얘만 미분. 그럼 얘가 x-1 하고 x-3 이렇게. 그 다음에 x-4 쓰고 그 다음에 점점점 7까지. 더하기 없죠. 7까지 이게 점점점 이렇게 갈 거야 아마. 됐어요? 그러면 이게 하나씩 다 미분을 했다라고 했는데 f'1이라고 얘기한 건 있잖아. 요 뒤에서부터는 x에다 1 넣었을 때 0 되는 건 언제야? 라고 물어보면 이 x-1이라는 항이 있는 거는 다 1 넣었을 때 0 되는 거 맞아? 맞니? 1 넣었을 때 0이 되잖아. 아니면 내가 이거 지금 다 써줄까? 그냥 아예 그냥 full로 full name 한번 써줄 테니까 봐봐. 처음에는 자 f prime x 이거 full name 한번 보여줄게. 자, x-1만 미분을 하면 남는 게 x-2, x, x, 아, 원래는 x-1, x-2, x-3, x-4, x-5, x-6, x-7 이렇게 있는데 이거 전체를 prime 미분하라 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 거냐면 얘만 미분하면 x-1만 미분하면 1 되겠지. 얘는 맞나? 그리고 더하기, 자, 여기다 그냥 쭉 다 써버려야지 내가. 이렇게 더하기, 그 다음에 붙여넣기. 붙이고 나서 보면 x-2만 미분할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더하기, 다시 또 x-3만 미분할 거야. 아니면 빈자리를 그냥 이렇게 둘까? 그래서 이렇게 빈자리를 이런 식으로 둘까? 그러면 좀 더 좀 잘 보이려나? 이렇게. 그 다음에 더하기, 그 다음에 다시 다 4, 4만, 아, 이제 3을 미분했으니까 또 4만 미분해야겠지. 자, 4만 미분하자. 그러면 요렇게 없어질 거고, 더하기, 그 다음에 5만 미분하자. 그럼 이거 써진 거에서 5만 미분, 요렇게 더하기, 또 6만 미분하자.
6만 미분하자. 그러면 요렇게 더하기 이제 7만 미분하자. 이렇게 7만 미분하면 요렇게 없어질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미분했을 때 남는 게 이렇게 빈자리가 하나 1, x 플러스 1, x 플러스 2, x 플러스 3, x 플러스 4, x 플러스 5, x 플러스 6, x 플러스 7 각각을 하나씩만 미분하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써지게 되니까 이렇게 나오게 돼. 근데 그 중에서 f prime 1이라고 얘기를 하면 x에다 1 넣었을 때 0 되는 거니까 보면 얘가 다 0 돼서 없어지잖아. 남는 게 뭐야? 얘밖에 없어. 맨 위에 있는 식밖에 안 남을 거야. 현수 여기까지 이해가 돼? 나머지 x에다 1을 넣으면 남는 게 얘밖에 없겠지. 여기 1 넣게 되면 다 없어지잖아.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1을 넣은 숫자만 생각할까? 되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6 곱하고 있을 거고. 자, 분해. 자, x에다가 5를 집어넣었다라고 하면 여기가 다 없어질 거야. 그러니까 남는 게 뭐야? 아, x-5를 미분했을 때 녀석 얘만 남게 돼. 그 x에다가 5를 집어넣었으니까 남는 게 4, 3, 2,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 없어질 거고, 그 다음에 부호는 마마풀, 마마풀 플러스 될 거고, 자, 3, 3, 2, 6 없어지고 4 약분 없어지고 3과 5만 남네요. 15. 이게 정답이 15다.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라는 거지.